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토지입니다. 근본 매물은 풍부한 일조량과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주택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라 건폐율 최대 40%로 주택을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평평하게 다져진 평탄 작업 완료되어 있는 땅이고요. 이 마을 중심가와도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등과 같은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들이 모두 차량으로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당 67만 원의 착한 가격으로 경치 좋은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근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분홍색 실선 땅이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토지입니다. 토지가 정확히 정사각형으로 정말 반듯하니 예쁘게 생겼습니다. 본 토지가 위치한 이곳 마을은 이처럼 아름다운 숲으로 둘러싸인 힐링 마을입니다. 녹색잎이 돋아나는 봄이나 단풍이 드는 가을에 더더욱 아름다운 땅인데요. 동쪽, 서쪽, 남쪽 햇살도 잘 드는 일조량 풍부한 토지입니다. 지리적인 입지도 한번 살펴볼까요? 도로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이곳에 이 마을의 중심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차량 5분 이내 거리인데요. 이곳엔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등의 학교 시설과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보건소 등의 생활 편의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이 시설들을 모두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도 준수한 토지입니다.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서 건폐율 최대 40%로 주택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근본 매물의 입지 확인은 여기까지 살펴보시고요. 이제 현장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이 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토지에 접한 포장된 도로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 이 토지가 바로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토지 입구에 철조망이 쳐진 반려견 집은 철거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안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주변의 모습을 먼저 화면에 담아보겠습니다. 토지 서쪽으로는 이렇게 운치 있고 아름다운 조망이 시야에 펼쳐집니다. 촬영 당일 안개가 끼고 비가 오는 날씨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경관은 가려지지가 않네요. 토지 안으로 들어가 좀 더 자세히 본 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단차진 것 하나 없이 완벽히 평탄한 땅인데요. 지도로 보셨듯이 형태도 완벽히 정사각형 형태입니다. 버려지는 공간이 하나도 없이 반듯합니다. 서쪽과 마찬가지로 동쪽도 이렇게 트여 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일조량 풍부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다시 한번 화면에 담아보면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매물의 총평수는 도로 지분 포함하여 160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로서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한 땅입니다. 숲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마을에 위치한 근본 매물은 맑은 공기와 멋진 경관을 자랑하는데요. 이 마을 중심지와도 가까워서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등의 학교시설과 대형마트, 은행, 우체국, 보건소 등의 생활 편의시설들을 차량으로 5분 이내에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조량도 풍부한 근본 매물의 매매 가격은 1억 800만 원으로 평당 67만 원의 가성비 좋은 평당 가격으로 나만의 힐링 토지를 매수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 토지의 매물 홍보를 의뢰한 양평 참 좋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